자, 열심히 떡밥만 뿌려댔던 상편에 비해 중편에서는 좀 더 이야기가 진행되지 않을까 싶습니다만, 중편에 저 누가 나올 것 같습니까? 솔직히 누가 봐도 중지지? <laughs> 중지 돈키호테! 댓글짜기 졸라 힘들다는 중지 돈키호테를 나는 중편에서 굳이 구태였을 것이다. 서로 죽고 죽일 예정이기 때문이다. <laughs>
호수의 물, 호수를 바라볼 때마다 늘 일렁이는 모습에 내가 보여. 호수가 아무리 달라져도 물 위에 비친 내 모습은 늘 일그러져 있으니 오히려 찌그러지고 일렁거리는 게 내 진짜 모습 아닐까.
찌그러지고 일렁이는 게 진짜 모습일 리가 없지 않습니까? 아 근데 뭐 이, 이, 일렁임? 아!
손에 피가 맺혔었지. 소금물이 들어가서 쓰라렸고 당장이라도 그걸 놓지 않으면 정신이 나갈 정도로 아팠는데 놓을 수 없었어.
괴롭고 죽을 정도로 힘들었지만 살기 위해서 악착같이 살았던 그날의 기억.
나는 무엇을 놓고 싶지 않았던 걸까?
관리자님, 와보셔야겠습니다. 다음 좌표에 가까워진 것 같습니다.
저도 보죠.
상념에 잠겨있던 이스마일이 정신을 차린 듯 벌떡 일어나 성큼성큼 걸어갔다.
다행히 해적선으로 보이지는 않아요. 저건...
저건 미니 크루즈가 아니지 않소?
돈키호테가 갑자기 소리를 지른다? 불안감 이백 퍼센트 상승!
파티배요! 파티배!
<laughs> 멀리서부터 보이는 배에는 형형색색의 풍선들과 깃발이 달려있었다.
이보게들! 뭐 좀 물어보겠네!
음악 때문에 안 들릴 수도 있겠어. 건너가서 물어보고 그렇게 빠르겠어.
건너가서라. 음...
저 배가 누구의 배인지 어떤 일을 겪은 배였는지를 정확히 모르는 상태에서 간다는 것은 무모한 짓이라고 생각되지만 관리자님이 그렇게 생각하셨다면 네, 건너가죠.
어... 역시 가지 마, 말란가? <laughs>
이제 이 보트를 사용할 수 있게 되었군요.
이건 뒤집어질 염려는 없는 것이오.
근데 시계가 있으니까 괜찮지 않을란가? 야, 솔직히 말해. 인어가 됐을 때 이제 안 바뀔 것 같은 생각이 들지. <laughs> 배에 올라오긴 했는데 뭔가 안 보이는데요?
그런데 이런 선상 파티 같은 건 우리가 막 들어와도 괜찮은 거야? 그 뭐냐, 초대장도 없을 텐데.
초대받지 음. 않은 손님들이 막 쳐들어가는 건 좀 그럴 수도 있겠지. 근데 뭐, 뭐? 초, 초대장? 초대장에 저 사인을 해야 돼! 아!
바로 직전까지 이 자리에서 파티를 벌이고 있었던 것으로 보인다.
아, 안쪽에 불이 켜져 있어. 잽싸게 가보고 오리라.
시끄러운 게 하나 사라졌네. 그럼
오, 그 와중에 히스클리프가 <laughs> 음악이 나오고 있는 스피커 보트를 주먹으로 푸어 내리쳤다?
그러고 보니 지금 상황과 비슷한 이야기가 생각나네요. 유모가 해준 옛날 이야기가 있었는데.
없어.
뭐가? 음식? 술? 아니면 둘 다?
아무도 없었어.
안돼, 돈키호테! 제발 이 타이밍에 정색을 하지 말아줘.
그럼 사라졌다는 건가요? 여기 사람들이 전부? 그러면 이미 파도에 당한 배?
성대한 잔치를 한다는 초대장을 받고 어떤 저택에 들어갔는데 아무도 보이지 않는다는 거였어요.
저희 노래나 다시 틀까요?
이게 파도에 당했던 배라면 당장 나가야 하는데.
그런데 열려있는 어떤 방에서 자꾸 쿵, 쿵 하는 소리가 들리길래 들어가 보았더니
아! 저, 저는 창고를 확인해보고 와야겠어요.
이런 상황에서 개인 플레이? 이 녀석은 죽었구만. <laughs> 아, 드디어 드디어 새로운 몸이 나와버리고 만 거냐고. 하지만 그래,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기대가 된다. 그런데 이번에도 다섯 명으로 파티를 짜야 되네요. <laughs> 창고로 향하는 길은 파티가 열리던 공간보다 훨씬 좁은 복도를 따라가야만 하는 곳이었다. 어둑어둑한 길에 드문하게 비추어지는 희미한 빛을 길잡이 삼아 나는 조심스레 걸어나갔다. Hello! 세클레어! 대체 어디서부터 떨어지는지 알 수가 없는 물방울이 자꾸만 기분을 거스르게 했다. 싱클레어? <laughs> 무, 무슨 일이니? 싱클레어는 한자리에서 우두커니 서 있었다. 고개를 위로 향한 채? 그러고 보면 이곳은 기묘하게 빛이 내비쳐온다. 어떠한 조명도 <laughs> 없이. 그럴 리 없다. 이곳은 선실이다. 선실은 천장이라는 곳이 있다. 빛 하나 들일 수 없는 철판으로 막힌 실내다. 잠깐만, 싱클레어, 이거 뭐 아무리 봐도 불, 불안해. 진짜 공포영화 클리셰라면 두 명이서도 안전하지 않단 말이야.
아이씨, 뭐야? 넌 또 왜 그렇게 소리를?
공중의 사람이 공중의 사람이 공중의 사람이 공중의 사람이!
공중에 사람이 떠있는 것도 좀 충격인데 뒤에 뭔가 살짝 이제 보이는 것 같다?
사람 일리가 없죠.
그럼
네, 설명할 시간이 있나요? 당장 무기 들어요.
아! <laughs> 선생님, 저거는 살짝 좀 에바 아닙니까? 뭐지 뭐? 뒷면 적중시 대상이 정신은 마이너스 이? 정신력을 까는 녀석들이라니! 우리는 맞아야 강해지, 강해진 애들인데. <laughs> 완전 공명! 그러고 보니까 완전 공명 육을 터뜨려야 되는구나. 음. <laughs> Let's go!
직접 알게 함이라.
가서 바로 스마일! Yes! <laughs> 오우 자식들 그냥 최저값을 띄우면은 어떡합니까?
너, 마,
아이고 맛없어. <laughs> 아이고 이런 제기랄. 아, 우리가 또 관통이 없는데? 아, 또 관통이 갑자기 어? 완전 공명 같었냐! 왔다리! 물론 이렇게까지 만드는 게 좀 힘들긴 해. 약간 좀 난잡해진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하지만 기분은 좋았죠? <laughs> 그래서 슈퍼 사승! 와우! 야, 위력이 사상승했어! 예! 백가주! 위력 사상승이야 이 자식들아! 우리를 상대로 합을 이길 수 있을까 생각하느냐! 자, 와우!
장군이 다르면 맨정신에 죽여야 하니까.
개쎄! 슈퍼 펀치! 빠슬! 일단은 물주머니 각도 한번 봐주고 <laughs> 바로 가서 다시 해주고. 좋아. 야, 위력이 상승해서 무난하게 합을 이겨주니까 그냥 상대방 뚝까? 뚝까? 해주고 계속 해주고. 아, 이거 뭐야?
맞는 거야.
어? 저 녀석들 설마 막 죽을 때마다 <laughs> 자신을 죽일 대상이 정신을 막 까는 패시브가 있었나? 아, 형용할 수 없는 형체. 교전주 사망 시 자신을 마지막으로 공격하는 인격의 정신을 마이너스 십. 그러면 저 녀석들을 죽임으로써 정신력을 얻는 게 불가능하네?
뚝딱? 아, 역시 정신이 안, 아, 유지가 안 되네.
맞는 거야.
이러면은 반격 쓰기 살짝 좀 애매해지는데? 그래도 상관없다. 이번이 중편의 첫 번째 전투! 로망을 살려보도록 하겠다! 로망 두 개자! 아, 맞는다 하더라도 괜찮아, 괜찮아. 이거 바로 십일! <laughs> Wow! Yes! 박살!
한 줄 긋지?
들어와! 들어와! 그리고 이거 정신 채찍이야! <laughs> 피! 아, 피! 아, 레드! 자, 다음. <laughs> 느려! 근데 질투 공명 한번 썼다고 바로 질투가 사라져버리네. <laughs> 와우! 아, 안 갚은 대상이면은 코인 위력 일 증가. 아, 바로 가서 맞지! 아, 맞지! 아, 맞지!
맞는 거.
자, 정신력 사십오 유지되는데? 죽였을 때 정신력 십 올라가고 상대방 패시브로 십 낮아져가지고 삼십오 유지되는 거 아니었어? 아니, 그럼 얘네 패시브 대체 왜 있는 거야? 아, 아, 음, 자, 어디? 알아서 뚜까! <laughs> 예, 파페!
그런 이걸로 제가 팠군.
Wow, good!
어디 보자. 그래, 장부에 이쪽 줄을 지우면 되겠군. 본인도 이번에 한몫했으니 작은 형님께서 흡족해 하시겠어.
좋았어! 그래도 돈키호테가 일 등을 했어! 솔직히 이런 덱이 굴러갈란가 <laughs> 이런 식의 불안감이 살짝 있긴 했었지만 그럼에도 돈키호테는 매우 강력했다. <laughs>